갑자기 날씨가 좋아져서 그런지 몰라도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고 걷기 운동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누구에게나 다 좋겠지만 걷기 운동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걷기 운동이라도 해라 이런 말도 하는데 정말로 걷기 운동이 운동이 되긴 한가요?
아, 오늘은 좀 예리한 질문을 하시네요. 특별히 걷기 운동이 필요한 경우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걷는 운동이 어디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머리가 복잡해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걷기 운동을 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전화 통화할 때 이렇게 막 걸으면서 집안에서 걸으면서 이렇게 통화한 적 없으신가요?
전화 통화가 길어지면 저도 모르게 자리에 일어나서 빈 공간을 좀 돌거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그렇게 걸으면서 통화를 하게 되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통화가 되고 또 논리적으로 소, 서로 소통이 될 수 있어서 훨씬 더 좋은 통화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막 이렇게 걷는 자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뭔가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경우라든지 아니면 뭔가 머리가 복잡해졌을 때 걷기 운동을 하게 되면 머리가 정리가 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거는 굉장히 많은 논문들을 통해서도 연구 결과가 발표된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걷는 운동이 머리에 있는 논리회로를 자극해서 정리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또 뭐가 있나요?
아, 다음으로 또 도움이 될 만한 것은 다이어트를 하실 때 걷기 운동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뭐 원래 다이어트 하면 운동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운동의 개념이 아니고요. 보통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먹는 양 자체를 줄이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허기가 지게 돼요. 그러면 우리 장 속에서 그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막 분비가 돼서 밥을 먹어라 라고 얘기를 명령을 내려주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막 허기지고 단게 막 땡기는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럴 때 걷기 운동을 하게 되면 이 그렐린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므로 인해 가지고 식욕이 줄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폭식을 막아주는 아주 좋은 방법도 걷기 운동입니다. 또 다른 걷기 운동의 장점은요, 면역을 생각하면 걸어라 입니다. 자, 보통 면역을 높인다 하면 뭐 몸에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된다든지 아니면 몸을 따뜻하게 하는 체온 면역, 그래서 체온을 일 도 올리면 면역이 다섯 배가 높아진다고 얘기하거든요. 뭐 또는 뭐 마사지를 받는다거나 목욕을 한다거나 이렇게 해야지 면역이 높아지는 것으로 알고 계시는데 사실은 그런 행동 때문에 면역이 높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행동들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혈액순환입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되면 면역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체온을 높이면 혈액순환이 잘 돼서 면역력이 좋아지는 거고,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잘 돼서 면역력이 높아지는 거고, 마사지를 받거나 목욕을 해도 면역력이 좋아지는 이유가 전부 다 혈액순환과 연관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주는 아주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걷기입니다.
왜요?
아, 혹시 발이 제이의 심장이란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죠, 들어봤죠.
예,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발에 오장육부, 우리 인체 기관이 다 들어있어서 제이의 심장이다, 소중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심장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펌프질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를 뿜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심장이 뿜어주는 혈액이 출발을 하게 되면 발 밑에까지, 제일 밑에까지 가게 되는데 올라올 때는 어떻게 올라올까요? 누군가 뿜어줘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뭐냐면 발입니다. 발에는 모세혈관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또 뼈도 굉장히 많이 있어서 그 사이에 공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펌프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발을 디딜 때마다 펌프가 되어지기 때문에 발과 종아리의 힘으로 인해 가지고 밑으로 내려갔던 혈액이 다시 심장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는 기관이 바로 발이기 때문에 발을 제이의 심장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펌프질을 자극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걷기입니다. 그래서 걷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되게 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당연히 면역력도 높아질 수가 있는 거고요. 여러 가지 질병들이 해결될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이유가 바로 걷기입니다. 시중 서점에 가시면 걸어야 산다, 걷는 게 만병통치약이다, 뭐 이런 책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전부 다 이런 혈액순환과 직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러면 걷기 운동이 도움이 되는 건 알겠는데 아까도 제가 잠깐 얘기했었는데 몇 분 정도를 걸어야 돼요?
예.
그리고 관절염이나 허리 디스크 있는 사람에게 걷기가 좋다고 하는데 왜 그런 사람들에게 걷기 운동이 더 좋은 거예요?
기본적으로 어, 앞에 내용하고는 조금 다른 경우가 될 수 있는데요. 얼마를 걸어야 하라고 질문하셨잖아요. 얼마나 걷는 거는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힘들지 않을 만큼 걷는 게 좋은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경우에는 천천히 오래 걸으실수록 효과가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가 생각이 정리될 때, 자, 전화 통화할 때 막 빠른 걸음으로 전화 통화하시면 더 복잡해지시잖아요. 천천히 오래 걸으실수록 머리가 정리가 잘 되는 거고요. 또 두 번째, 배가 고플 때 걸으실 때도 너무 급하게 걸으시면 오히려 에너지 소모가 많아가지고 허기가 더 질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렐린 호르몬을 없애는 정도로만 천천히 걷는 것을 권장해 드리는 거고요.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면역을 높이는 경우도 천천히 펌프질을 오랫동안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질문하셨던 경우처럼 허리나 관절이 약하신 분들은 경우가 좀 다릅니다.
이런 관절 질환들은 근육이 약해져서 생기기 때문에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걷기 운동을 권장해 드리는데요. 이럴 때는 오랜 시간을 걷기보다는 짧은 시간을 여러 번 걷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예를 들자면 무릎이 약한 사람이 오랫동안 걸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무릎이 속된 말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 오랜 시간을 걷는 건 권장해 드리지 않고요. 짧게 오 분이든 십 분이든 그거를 열 번, 스무 번 반복해서 두 시간, 세 시간 걸으라는 거지 한 번에 뭐 두세 시간 걸어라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걸을 때 또 근육이 자극이 되고 근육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걷기 운동은 근력이 약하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모든 관절, 뭐 무릎 관절, 허리 관절, 목 관절 이런 모든 관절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뭐 걷기 운동을 할 때는 긴 시간 오래 걸으라는 게 아니라 짧은 시간 천천히 시간을 나눠서 여러 번 걸어라, 이건가요?
예, 맞습니다. 오늘은 걷기 운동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쉽게 쉽게 하고 계시지만 왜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을 잘 모르는 경우도 많으시거든요. 이번 기회에 이러한 경우에는 이렇게 걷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걸 잘 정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